여러분 안녕하세요. 금속에 살아있는 전설 찾아가는 금속 서비스업 전문가 한화자동시스템입니다. 오늘은 경기도 안성의 그 칠곡리에 나와 있고요. 용도는 주차장 자동문, 전문용어로 오버헤드 차고문이라고 그러죠. 보통 일반적으로 청고로 흘러가는 문인데 좀 전에 저희 전문 시공 A팀이 설치를 완료했습니다. 그러면 제가 방식은 리모컨 방식이고요. 폭이 지금 5.3에 높이 2.7이고요. 그 다음에 채광창 3개를 삽입을 했습니다. 모타는 DC 모타를 사용을 해서 소음이 적고 구동력이 좋은 모타를 적용을 했습니다. 그러면 제가 리모컨으로 작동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주 설치가 깔끔하게 잘 돼 있고요. 그 옆에 보면은 사람 출입문이 있어요. 폭이 1m에 높이 2.02m짜리, 그것도 저희 전문 시공팀이 작업을 했습니다. 지금 시공이 너무 잘 돼서 만족하고 있고요. 저희 거기 유튜브에 한화 자동 시스템을 검색하시면 다양한 제품을 영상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지금 문이 완전히 개폐가 됐고요. 리모컨으로 다시 문을 닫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제 손에 리모컨으로 작동하는 모습을 영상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큐! 제가 부가 설명을 드리면 지금 문이 지금 내려오는데 차가 나가려고 하는데 돌발 상황이 생기면 문이 저기 서버립니다. 그래서 다시 한번 버튼을 누르면 문이 천고로 흘러가는 이 시스템을 부가적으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영상 너무 잘 됐고요. 다음 영상은 다른 현장에서 보다 나은 서비스로 고객 여러분을 찾아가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우리 시공팀하고 여러 관계자분들 수고하셨습니다. 오늘도 무탈하게 작업이 완료돼서 아주 기분이 좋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화이팅!